가스 그것도 중요한데 대한민국 정부가 중점적으로 접근해야 될 문제가 북극 항로 같아요. 저한테 이제 메일이 날라오는데 한국 북극학회라는 곳에서 메일을 보냈어요. 북극 항로에 관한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북극 항로의 기착지도 결국은 동해안이 곳이고요. 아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겠다고 하면서 러시아로 갔는데요. 러시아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일본이 왜 러시아 컵라면 시장을 차지하지 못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이게 또 러시아 사람들의 심금을 또 많이 울리고 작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전쟁 이후 이 중국 기업들이 러시아 시장을 빠르게 장악했지만은 여전히 러시아 내부에선 한국 제품이 인기를 끈다라고 하는데 대표적인 뭐 제품이라든지 뭐 사례가 있을까요?
예, 예. 글쎄 뭐 소비재는 확실한 것 같고요.
소비재요. 뭐 먹는 거 말씀하신 건가요?
아니 뭐 그러니까 뭐 예, 그러니까 저기 뭐 도시락이라고 하는 컵라면.
아, 그 삼양식품에서만 야쿠르트, 그죠?
그러니까 옛날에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털보라고 하는 식료품 업체가 있었어요.
네. 털보요?
예, 초기에 그러니까 벌써 한 20, 30년 전이죠.
오. 아. 아.
그때 뭐 컵라면 시장이 막 활성화되고 나왔을 때 여러 가지 브랜드가 있었는데 털보네라고 하는 브랜드로 나름대로 그 지분을 가진 업체가 있었는데 이 업체가 어느 순간에 판단을 내린 듯합니다. 예, 한국 대한민국 시장이 너무 경쟁이 치열하고 하니까 아예 새로운 시장을 개척하겠다고 하면서 그 당시에 러시아로 갔는데요.
어.
러시아 대박을 터뜨린 거예요.
그럼 털보네 그 주요 제품 뭐예요? 그러면?
그러니까 이게 상표명에 그 사각형 그 용기에 담긴 컵라면인데, 예, 근데 그 이름이 도시락이에요.
네. 아, 도시락면 같은 거. 아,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먹는 그 한국 야쿠르트에서 만든 그 도시락면이 아니라 그냥 다른 브랜드다라고 보면 되겠네요.
예. 예. 저도 이제 기억이 가물가물한데 제 기억이 맞다면 털보네라고 하는 업체에서 컵라면을 출시했는데 그 컵라면의 그 상표명이 도시락이었습니다.
네.
그리고 러시아에 가서도 아예 그냥 도시락이라고 하는 상표를 그냥 썼어요.
한국말로 그냥. 네.
예, 도시락. 뭐 당연히 뭐 표기는 키릴 문자를 했겠지만, 근데 지금 그 러시아 사람들이 도시락이라고 하는 것은 쉽게 말하면 컵라면과 동의어가 됐습니다.
어. 아.
그 정도로 거의 일치하고 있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게 사실 보톡스가 그 보톡스라는 그 그죠, 그 거기에서 내놓은 브랜드인데 그게 완전히 그렇게 동의어처럼 쓰인다.
아, 그렇죠, 그렇죠. 예, 맞죠. 그렇죠. 그래서 뭐 예를 들어서 러시아 사람들에게 우리가 흔히 하는 컵 라면이 컵 누들이나 컵 라면이 아니라 그냥 도시락 이렇게 <laughs> 하면은 그게 그냥 그게 돼버리는 거예요.
네. 오.
그만큼 그 즐기고 있고 사실은 러시아 사람들이 겨울에 가장 애호하는 식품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차이점이 있다고 하면 한국 우리는 그 컵라면에 그냥 대강 뜨거운 물 붓고 거기다가 그냥 뭐 그렇게 먹지만 러시아 사람들은 거기다가 마요네즈를 엄청나게 짜넣어요.
마요네즈요?
아.
그래서 이렇게 먹더라고요.
네.
좀 느끼하게 보이는데 그게 입맛에 맞는 모양이에요.
네.
그래서 그렇게 하면은 열량도 보충이 되고 뜨뜻해지니까 겨울 나기가 한참 쉽거든요.
아.
그래서 거의 뭐 러시아 음식처럼 돼버렸고요.
음.
그다음에 또 유명하지만 그 초코파이.
음.
초코파이도 그래서 최근에 그 특정한 기업명은 말해도 되는데 오리온이죠.
아, 말씀하셔도 상관없습니다. 네, 오리온, 초코파이.
오리온이 초코파이로 대박을 터뜨려서 엄청나게 재미를 봤고요.
네. 음.
예전에 뭐 보따리 장사라고 하죠. 그 블라디보스톡 같은 데서 한국에 와서 러시아에서 팔릴 만한 물건을 많이 사갔는데 그때 막 떼가는 물건이 여러 가지가 있었지만 바로 초코파이를 엄청나게 가져갔고요.
아, 초코파이. 네, 네. 네.
그리고 뭐 너무 많이 팔리니까 아예 그 현지 공장을 만들었어요.
어.
최근에도 제가 기억하기로는 그 오리온이 만든 현지 공장이 계속 존재했었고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 동안에도 철수를 하지 않았고 계속 명맥을 유지했고 지금 좀 상황이 나아지니까 아예 공장을 증설했다고 들고 있습니다.
음. 아, 증설까지.
예, 예.
어.
그래서 소비재 특히 이제 식료품 기업들이 많이 진출을 해서 재미를 보고 있었고요. 뭐 가전제품이라든지 자동차에서도 전쟁 전에 한국 기업이 차지하는 지분이 엄청나게 컸었죠.
음.
현대자동차, 기아자동차도 컸었고 백색가전이라고 하나요? LG, 그다음에 삼성, 그리고 지금은 사라졌지만 이제는 대우도, 대우 제품도 엄청나게 그 많이 팔렸습니다.
아.
세탁기, 뭐 냉장고 이런 거에서 LG, 삼성, 대우 제품들이 러시아 중산층, 정말 중간급의 그 소비자들한테는 정말 정말 많이 팔렸었죠.
음. 음.
그리고 지금 기아 자동차는 다시 러시아에 진출했다고 듣고 있었고요.
네, 맞아요.
아까 오리온 말씀드렸고 현대자동차도 계속 협상을 물밑에서 한다고 들었습니다.
음.
빠져나올 때 일종의 뭐 이면계약이라고 할까요? 그 다시 돌아오면은 쉽게 말하면 유리한 조건으로 재진출할 수 있겠다고 하는 걸 했었는데 듣기로 서방 기업보다는 이 현대자동차가 러시아에 재진출하는 것이 유리하긴 한데 이 그 계약을 맺고 왔기 때문에 문제는 그렇게 기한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아. 네, 네. 기한이요.
어느 시기까지 다시 돌아오면은 혜택을 많이 주는데 그 기한을 넘기면은 완전 제로 베이스에서 시작해야 된다고 해가지고 그 기한이 언제까지인지 모르겠는데 아마 현대 기업이 판단을 해서 좀 승산이 있다고 하면은 그 기한을 넘기기 전에 바짝 협상을 해가지고 재진출을 할 것이고요.
아. 네. 음. 음.
대한민국 정부도 좀 많은 원조를 해줘야 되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드네요. 이게 물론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에 진출하면 제일 좋을 텐데 물론 전황은 러시아한테 유리한데 전쟁이 완전히 종식되는 건 또 별개의 문제로 지난한 과정을 거쳐야 될 텐데 그거 기다리면서 전쟁이 끝나면은 진출하겠다 이렇게보다는 전쟁이 끝나지 않더라도 진출하는 방안을 모색해야 될 때가 아닌가 싶고요. 뭐 물론 아주 외교적으로 민감한 문제긴 한데 대한민국 정부도 많이 그 좀 정책이 많이 바뀌기도 했고 그리고 어쨌든 간에 러시아 시장을 한국이 가지고 있다는 것이 나쁘지 않은 일일 텐데 그러려고 하면은 조금 기업 차원에서만 하라고 남겨두기보다는 좀 해서 외교적인 관계로 풀어 나가면서 한국 기업들의 진출을 적극적으로 촉진하고 더 유리한 상황에서 진출할 수 있게 도와줘야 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예.
근데 백색 과자는 뭐 우리나라 워낙 잘 만드니까 그러다 쳐도 이 음식 식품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지역별로 또 입맛이 다르고 그런 부분이 있을 텐데 왜 우리나라 게 그렇게 잘 팔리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laughs> 예. 일단 뭐 도시락 같은 경우가 일본이 왜 러시아 컵라면 시장을 차지를 못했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네.
일단 뭐 서방 기업 같은 경우는 컵라면 쪽으로 별로 없으니까 한국이 잘 기억했고 또 그다음에 한국에서 그 털보네라고 그러니까 도시락이라고 하는 기업이 아예 그냥 쉽게 말하면 사세를 러시아 시장에 걸었는데 이게 통했다는 얘기입니다.
없죠. 네, 그렇죠. 네. 네, 네. 음.
그리고 러시아 사람들이 좀 서방 사람들에 비해서 의리를 좀 중시하거든요.
어.
너무 그 이해관계, 이해타산 따지지 않고 조금 어렵더라도 그냥 남아주고 버티고 계속 관계를 유지하면 좋아하고 이제 같은 값이면 더 그쪽을 찾아주는데 제가 기억하기로 그 도시락이라고 하는 그 상품을 수출하거나 아니면 현지에서 생산하는 한국 기업이 2014년에 제가 그 크림반도를 러시아가 뭐 병합 내지는 강제로 가져가면서 서방이 또 한번 대대적으로 제재를 했었고 그때도 기업들이 탈출 러시가 있었거든요.
음. 음. 네, 네. 제재했었죠. 네, 네. 음.
그때 요 그 도시락 제조업체가 그 컵라면 제조업체가 안 떠났습니다.
음.
그때 상당히 러시아 국민들이 이 기업은 이 대한민국의 이 기업은 그런 상황에서도 떠나지 않고 의리를 지킨다고 해가지고요. 아주 더 이 그 브랜드의 선호도가 올라갔고 러시아 그 경제 정책 입안자들도 그런 측면을 높이 사가지고 혜택을 많이 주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이제 쉽게 말하면 뿌리를 내린 거죠.
음. 아.
뿌리를 내렸다고 볼 수 있고 초코파이 같은 경우는 또 이게 하다 보니까 또 제가 야매로 또 이제 식품 영양학까지 하게 됐는데 <laughs> 이 러시아 사람들이 초콜릿을 워낙 좋아해요.
음. 네. 아.
근데 물론 서양 사람이 좋아하는데 특히 초콜릿을 좋아하는데 이 초콜릿이 보통 이제 딱딱한 거밖에 없었거든요. 딱딱한 거. 그래서 뭐 러시아 사람들이 조금 변화를 주는 게 초콜릿 안에 그 위스키 같은 거 집어넣는 거.
아, 네네.
요런 게 좀 있었거든요.
어.
그런데 이 초코파이는 일단 초콜릿 맛도 내면서 부드럽기도 하고요. 그 다음에 또 그냥 마시멜로가 들어가 있잖아요.
음. 맞아요, 맞아요. 네네.
이게 또 크게 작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부드러운 초콜릿이라고 하는 새로운 시장을 개발했는데 그게 통했던 것이고, 또 하나 뭐 이게 얼마만큼 크게 작용했나 모르겠지만 우리나라 초코파이 보면 정이라고 하는 한자가 들어가 있지 않습니까?
어. 어. 음. 음. 맞아요, 맞아요. 네. 네.
그래서 그거를 러시아 사람들이 러시아는 드루즈바라고 하는데 우리말로 하면 뭐 그냥 그러니까 우정이라든지 뭐 우애 이런 걸로 했는데 이게 또 러시아 사람들의 어떤 그 심금을 또 많이 울리고 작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음. 음. 네. 음. 뭐 의리, 우정 이런 걸 좋아하나 보네요.
예, 좋아합니다.
예.
예.
<laughs>
<laughs> 그러니까 이게 상대적인 개념이긴 할 텐데 최소한 이 독일이나 <laughs> 영국이나 프랑스 사람보다는 미국 사람보다는 좀 의리를 좀 중시하고, 네, 그런 식으로 뭐 그냥 상표만 들어간 것이 아니라 뭔가 심금이라고 할까요?
아. 음. 아.
어떤 정서에 호소하는 그런 로고가 딱 붙어 있는 게 또 작용을 해서 러시아 사람들 가뜩이나 맛도 좋은데 그냥 예를 들면 초코파이라고 하는 <laughs> 상표명이 아니라 거기에 뭐 그러면 정이라고 하는 것이 있으니까 정말 정들어서 손이 더 갔다는 얘기죠. 그러면서 정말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새 정부가 출범했잖아요.
예.
아무래도 이 지난 정권과는 스타일이 많이 다르다 보니까 대북 관계도 좀 예전보다는 좀 나아질 것 같고요.
그러겠죠.
근데 항상 늘상 나오는 얘기가 러시아의 그 시베리아 가스관?
예, 예.
이게 이제 뭐 북한을 통해서 뭐 대한민국까지 오는 그런 시나리오가 거의 한 십수년 전부터 계속해서 얘기가 나왔었는데 뭐 이런 가스관 연결 가능성?
예, 예. 예. 예, 예.
뭐 이런 건 어떻게 보세요?
그래서 가스관 연결 가능성은 사실은 저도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데 여러 가지로 정말 그 풀어야 될 문제가 많지 않습니까? 일단 가스관을 하려면 북한을 거쳐와야 될 텐데 그것도 쉽지 않을 것 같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그 미국이 그걸 가만 내버려둘까 싶어요.
그러니까 이게 뭐 한때는 이제 트럼프 대통령이 러시아한테 최대한 당근을 좀 준 다음에 뭐 미국의 적대 국가는 만들지 않은 상황에서 중국을 견제하기 위해서 그런 것도 용인해주지 않을까 약간 그런 시나리오는 있었던 것 같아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근데 아마 지금 뭐 모르겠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뭐 장기 집권 뭐 이건 뭐 하겠지만 어쨌든 간에 그 임기 동안은 아니 그 천연 액화가스 아니면 가스 살려고 하면 우리 거 사라 하면서 예, 압력을 넣으면서 물건 팔아먹으려고 하지, 러시아 거 산다고 하면은 뭔가 상당히 좀 기분 나빠하면서 압력을 가할 것 같고요.
어.
제가 볼 때는 뭐 그 가스관이라든지 가스 그것도 중요한데 대한민국 정부가 좀 중점적으로 접근해야 될 문제가 북극 항로 같아요.
북극항로. 아, 네네.
예, 예. 벌써 이제 많은 논의가 이루어졌었는데 제 개인적인 경험을 말씀드리자면 4년, 5년 전에 저한테 이제 메일이 날라오는데 한국 북극학회라는 곳에서 메일을 보냈어요.
오.
그러니까 우리가 이러이러한 세미나를 하니, 아니, 발표를 하니 참석해 달라 하는데 처음에는 진짜 제가 물정 모르고 아, 정말 이거 희한한 거 공부하신다.
오. 음.
이런 것까지 공부하시는 분이 이렇게 많나 싶을 정도로 그때 제가 몰랐었는데 근데 그분들이 선견지명이 있었던 거예요.
음. 어. 아, 그쵸. 네.
이미 그 지구 온난화 내지는 교란 때문에 북극이 예전에는 얼음이 얼어가지고 뭐 1년에 뭐 항행할 수 있는 기간이 뭐 한 달 남짓했었는데 이미 뭐 그 1년에 절반 이상 늘어났다고 하고요.
온난화, 네.
쇄빙선을 이용하면 거의 뭐 한두 달 빼놓고는 예, 오갈 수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렇게 되면은 지금까지 그 물류의 종착지가 유럽과 극동이라고 했을 때 거치는 항로가 유럽에서 지중해를 거쳐서 수에즈 운하를 거쳐서 페르시아만을 나와서 인도양 거쳐서 남중국해, 동남아시아 거쳐서 한반도라든지 일본으로 오는 건데 이 북극 항로를 이용하면 동해에서요. 블라디보스톡 그리고 베링해 지나서 정말로 북극 쭉 거쳐서 러시아 및 이 북유럽으로 가지 않습니까? 이 길이가 30%가 줄어든다는 거예요. 그리고 연동해서 물류 비용도 3분의 1이 줄어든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은 엄청나게 그 물류 비용을 아낄 수 있으니까 경제 효과도 큰데 적극적으로 나서는 나라가 러시아고요. 그다음 미국도 가만 안 있죠. 미국이 최근에, 그러니까 트럼프가 최근에 얼마 전에 뜬금없이 뭐 그린란드를 우리가 사겠다.
네, 맞아요. 네.
뭐 캐나다도 우리의 뭐 52 뭐 주다 했을 때 그게 뭐 뜬금없이 나올 수도 있지만 또 한 번 분명히 그게 아마 이 북극 항로를 러시아가 선점하려고 하는데 우리 미국도 가만히 있을 수 없다고 해가지고 그걸 거기에 동참하려고 하는 것이고요.
51번째 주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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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그런 의미에서 북극 항로가 아주 빠른 속도로 개발될 가능성이 있고 중국도 뛰어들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한국도 거기 가만 있으면 안 되는 상황이고 또한 북극 항로의 그 기착지도 결국은 동해안일 것이고요. 또한 어디를 키워야 되겠습니까?
아.
이쪽 부산이라든지 포항이라든지 울산 쪽을 키워야 되면서 그쪽을 최종 기착지로 정착지로 하게 되면요.
어. 어.
한국 경제에 엄청난 이득이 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대한민국은 러시아와 어쨌든 간에 좋은 관계 유지해야 되는 것이 여러 가지 정치적인 측면도 있지만 또 북한 견제라는 측면도 있지만 경제적으로도 이 북극 항로라가 이제 호재가 되는 것이고요. 또한 지금 이재명 행정부의 러시아 담당 내지는 외교 담당이 위성락이란 분인데 이분이 예전에 그 러시아 대사를 하셨던 분이고 그 동구권 외교의 최고 전문가였습니다.
음. 맞아요. 네. 아. 네네.
그래서 그런 분을 등용하는 이유도 현 대한민국 정부가 다목적으로 바라보고 북극 항로를 염두에 두고 하는 거죠. 사실은 뭐 지금 해양수산부를 부산에 이전한다든지 뭐 한다는 거 있었고요.
아, 맞아요. 네, 네.
뭐 저는 뭐 사실은 투자에 뭐 투자할 밑천도 없고 사실 아는 것도 없어가지고 하고 있지만 이미 발빠른 분들은 벌써 한 반년 전이나 1년 전부터 이 포항이라든지 울산이라든지 이 부산을 되게 중시했었어요.
오. 오.
왜냐하면 북극 항로에 관한 정보를 입수했기 때문에 그랬던 거 얘기죠. 그래서 잘만 이루어지면 물론 모르겠습니다. 전체적으로 그 지구라고 하는 이곳의 환경을 지킨다는 의미에서 과연 이 북극 항로가 뭐 이렇게 되면 따져볼 문제가 되긴 하겠지만 그것이 뭐 어쩔 수 없는 기정사실이라고 하면은 놓쳐서는 안 되겠고요. 북극 항로 개발에 적극적으로 참여해야 되는 상황이고 또한 이것이 대한민국 경제에 엄청난 플러스가 되었지 마이너스가 아니기 때문에 놓쳐서는 안 될 카드다. 이렇게 봐야 된다고 봅니다.
네, 오늘 나오셔서 정말 좋은 말씀 많이 해주셨는데 끝으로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을 위해서 한 말씀만 부탁드립니다.
예. 뭐 원론적인 얘기인데 이 미국 일극 체제는 이미 지나간 것 같고요. 다극 체제로 가는 상황이고 그 속도가 점점점 빨라지고 있는데 일극 체제에서는 미국만 보고 쫓아가면 이게 모든 문제 해결되지 않았습니까? 근데 그런 시대는 아니고 다극 체제가 된다는 것은 엄청나게 많은 변화를 우리가 감수해야 되고 그에 따른 변수를 감안하면서 정책을 펴야 된다는 얘기인데 미국 일극 체제의 그 굳어진 시각으로 21세기 중엽, 후엽을 보면 큰일 난다. 그래서 미국도 물론 중요하지만 다른 극들도 항상 우리가 염두에 두고 우리 앞날을 설계해야 된다. 근데 그 극이 뭐 중국, 러시아일 수도 있고 또 인도도 되고요. 그다음에 브라질도 될 수 있고 그리고 남아프리카 공화국도 될 수 있고 정말 글로벌한 차원에서 우리가 분석을 해야 되는데 아쉽게도 굳어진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그래서 자꾸 미국과 G7으로 대표되는 유럽이라든지 이 나라만 우리의 어떤 시계에 들어와 있고 나머지는 에서 무시하거나 아니면 되게 뭐 멸시하거나 이런 측면이 있는데 그러면 좀 너무 좀 위험한 것이 아닌가. 그래서 정말 글로벌한 차원에서 우리의 전략 전술을 한번 짜보자. 이 가능성이 어느 때보다 절실해진다고 보입니다. 예.
네, 뭐 지정학적 시대 정말 뭐 영원한 뭐 아군이라든지 뭐 적군 이런 건 없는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래서 이런 상황에서 이 위기를 잘 기회로 활용하면 정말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으니까 끝에 말씀하신 뭐 북극 항로 이슈라든지 그런 부분에 또 이 정치권이라든지 국민들이 또 잘 집중하신다면은 정말 우리나라가 전화위복의 기회를 맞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예.
네, 지금까지 류한수 교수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